안녕하세요. 요즘 시간이 어찌나 빨리 흘러가던지 눈 깜빡하니 벌써 70대가 되어 있네요. 나이는 이렇게나 많이 먹었는데 나이에 비해 제 신세는 지금 많이 처량하네요. 과거를 돌이켜보면 제가 그동안 왜 그렇게까지 아등바등거리며 살아왔나 싶어요. 그렇다고 다른 사람들이 편하게 살았다는 말은 아니에요. 과거에 제가 이런 처량한 미래를 맞이할 것을 진작에 알았더라면 남을 위해서가 아닌 저를 위해서 더 열심히 살아볼 걸 그랬다 싶은 마음에 괜히 한탄을 하게 되네요. 제 인생은 제 자신을 위해서 바친 게 아니라 늘 자식들을 위해 바쳐왔어요. 어떤 대가를 바라고 그렇게 살아온 것은 아니지만 자식들을 생각하는 제 마음만은 알아주길 바랐어요. 뒤늦게 이렇게 후회해봤자 시간을 돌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해결되는 것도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그저 답답한 마음에 이곳에라도 제 근심을 조금 털어놓고 싶더라고요. 저는 먹고 살기 바빠서 고향을 잠시 떠나 돈이 될 만한 일은 닥치는 대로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늦둥이로 태어났기 때문에 성인이 되었을 땐 이미 부모님께서 많이 노쇠하셨었죠. 나이 드셔서 거동도 불편하신 부모님을 고향에 두고 돈 벌려고 혼자 집을 나섰었어요. 의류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일하던 도중 부모님의 부고를 들었어요. 제가 고향을 떠난 지 2년째 되던 해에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반년 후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어요. 저는 장례를 마치고 아무도 살고 있지 않는 고향에 있던 집을 정리했어요. 부모님께서 하늘에서 걱정하지 않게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전보다 더욱더 열심히 일했던 것 같아요. 여전히 공장에서 일하고 있었고 거기서 우연히 고향 친구를 만나게 된 거예요. 제가 고향에서 살 때 많이 도와줬던 친구였는데 여기서 만나니 반갑기도 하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친구는 저와 다르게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서 그 사랑을 제게 나눠줬었어요. 그 친구가 없었더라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었을 정도로 제게는 소중한 존재인 친구였어요. 친구가 당시 옷가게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계약 맺은 공장에 잠시 점검차 왔다가 저를 보게 된 거예요. 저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더 이상 이런 곳에서 힘들게 일하지 말고 자기 옷가게에 자리 하나 내줄 테니 같이 가서 일하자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그래도 되나 망설였는데 저는 물불 가릴 처지가 아니라서 친구를 따라가게 되었어요. 저희는 같은 공간에서 일하면서 자연스럽게 붙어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그러다 서로에게 호감을 느껴서 만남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5살에 처음 만나 연인 사이로 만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알고 지낸 세월만 해도 총 20년이야. 그만큼 서로가 서로한테 모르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우리 그냥 빨리 결혼할까? 그래도 될까? 친구 사이랑 연인 사이랑 그리고 부부 사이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전부 다른 건데 우리가 친구로서 연인으로서는 잘 지냈지만 평생 함께 살 부부로서도 과연 괜찮을까? 난 잘 살 자신 있는데 넌 아니야? 난 결혼해서도 지금처럼 변함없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한 번도 싸운 적 없잖아. 분명 결혼해도 싸울 일 없을 거야. 좋아. 결혼하자. 어떻게든 되겠지. 안 그래? 살아보지도 않고 걱정부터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어머님, 아버님께서 우리 결혼 허락해 주시겠지? 당연하지. 고향에 있을 때도 우리 부모님이 너 얼마나 이뻐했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너랑 결혼한다고 하면 바로 허락해 주실 거야. 어렸을 때부터 함께 지냈던 사이라 그런지 서로에 대해 모르는 게 없었어요. 고향 바닥이 워낙 좁아서 부모님과도 알고 지내던 사이라 결혼하는데 전혀 문제 없었죠. 시댁 식구들은 철부지 아들 데리고 가줘서 오히려 제게 고맙다고 할 정도였어요. 저희는 아들 하나와 쌍둥이 딸들을 낳고 행복하게 지냈어요. 그러다 아들이 10살, 딸들이 7살이 되던 해 남편이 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됐어요. 남편이 제 곁을 떠나면서 제 세상도 함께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던 순간 저를 깨운 건 피덩이 같은 자식들이었죠. 초롱초롱한 눈을 하고 저를 쳐다보는데 도저히 이 아이들을 두고 떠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는 그날 이후로 제게 남은 인생은 오로지 자식들을 위해서 살아가기로 마음먹었어요. 남편이 남긴 재산과 사망보험금이 꽤 있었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건들지 않았어요. 왠지 그 돈을 쓰게 되면 남편의 흔적들이 서서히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남편이 하던 옷가게도 제가 계속 운영하고 싶었지만 사업을 해본 경험도 없었고 남편이랑 같이 일해봤자 잡다한 일만 했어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죠. 그래서 가게를 처분하고 그 돈으로 조그만 땅을 하나 사놨어요. 혹시 몰라서 나중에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훗날 저는 이 땅 때문에 머리 아플 일이 생기고 말았죠. 저는 제 힘으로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 또다시 닥치는 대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식당 일부터 시작해서 건물 청소까지 막노동 빼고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본 것 같아요. 아들, 딸들은 제가 악착같이 일하면서 자신들을 키우니 처음엔 돈 없어서 그런 줄 알았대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집은 가난하니 커서 어머니께 효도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정도로 저는 일만 하며 열심히 살았었어요. 그래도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겠지만 일을 하지 않으면 계속 남편 생각이 났고 저도 남편 따라 떠나버리면 아이들 혼자 남게 되니까 그게 겁이 났어요. 암으로 남편을 잃어보니 자식들은 공부 못해도 건강하기만 했으면 좋겠더라고요.
저는 스트레스도 병의 원인이 되니까 공부하라고 잔소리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오히려 하고 싶은 것 하면서 놀라고 했는데 아이들 스스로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버지 없다고 불평하지 않고 사춘기 없이 잘 커주는 아이들이 너무 기특했어요. 저는 아이들에게 차별 없이 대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아들이 장남이고 나중에 아들이 가장 노릇을 해야 하니 딸들보다는 조금 더 신경 썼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자식들이 싸울 때 아들 편만 들고 먹을 것을 아들에게 조금 더 주고 그런 게 아니라서 딸들은 아들만큼 신경 써주진 못했는데도 저를 이해해주고 알아서 잘 커주더라고요. 아이들이 워낙 착해서 저는 크게 어려움 없이 혼자서도 자식 셋을 키울 수 있었어요. 아들은 고등학생 때 뉴스를 보고 범죄 없는 세상에 살고 싶다며 경찰이 되었고 딸들은 쌍둥이 아니랄까봐 다른 과지만 똑같이 의사가 됐어요. 아버지처럼 저도 나중에 아프게 되면 치료해주고 싶었다더라고요. 그러다 아들이 경찰 생활을 하던 도중에 범인을 쫓다가 다리를 크게 다쳐서 뛸 수 없게 된 거예요. 불행 중 다행인 것은 걷는 데에는 아무 지장이 없어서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없었죠. 결국 아들은 경찰을 그만두고 법학과 대학 교수로 직업을 바꾸게 되었어요. 이 상황을 되게 덤덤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았지만 지켜보는 제 마음은 편치 않더라고요. 제가 괜한 걱정을 한 것이었는지 아들은 교수 생활에 빠르게 적응하고 오히려 범인 쫓아다닐 때보다 편하다고 표정이 밝아져 있었어요. 그리고 다가온 명절에 자식들이 TV를 보고 있는 제 앞에 조용히 앉더라고요. 저는 아들, 딸들이 제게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아 보여서 TV를 껐어요. 뭐야? 너네 나한테 할 말 있어? 표정들이 왜 이렇게 비장해? 할 말 있으면 빨리 해. 나 10분 뒤에 연속국 봐야 돼. 엄마, 그동안 혼자서 우리들 키우느라 고생 많았지? 큰 건 아니고 우리끼리 조금씩 돈 모아서 드리는 거야. 많은 돈은 아니지만 받아줘. 우리 마음이야. 그리고 여기 지갑도 있어. 엄마 지갑 많이 낡았더라고. 그거 언니랑 나랑 고등학생 때 만들어줬던 지갑이었잖아. 어떻게 그 지갑을 아직까지 쓰고 있어? 그 정도 됐으면 그냥 버리고 새로 사지. 자식들이 사주길 기다린 거지? 나 다 알아. 그래, 맞다. 왜? 아유, 언제 커서 이렇게 나한테 용돈도 다 주고 선물도 사주고. 이제 진짜 다 컸네. 너네 어른 맞네. 잘 쓸게. 돈은 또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10만 원만 줘도 고마운데.
자식들이 준 봉투를 열어보니 각자 100만 원씩 총 300만 원이 들어있더라고요. 제 표정을 보고 절대 이 돈 못 쓸 거라는 걸 알고 아끼지 말고 꼭 쓰라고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앞으로 자신들이 계속 효도할 거니까 그 정도면 됐다고 이제 고생 그만하고 쉬라고 하는 거예요. 그동안 힘들었던 생각이 나고 아이들도 너무 기특해서 괜히 눈물이 나는 거 있죠? 제가 눈물을 흘리자 딸들이 놀래서 휴지를 통째로 가지고 와 닦아주더라고요. 아이 참, 엄마 왜 울고 그래 진짜. 주책이야. 울지 마. 우리 엄마 울리려고 한 거 아니란 말이야. 그만 울어. 우리도 울어버린다. 너무 기특해서 그러지. 언제 내 새끼들이 이렇게 컸나 싶어서. 코찔찔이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커서 엄마 용돈도 다 주고 너무 좋아서. 엄마 우는 거 진짜 못생겼어. 그러니까 울지 마. 웃는 게 더 이뻐. 앞으로 우리가 엄마한테 받은 거 다 돌려줄 거야. 용돈도 많이 줄게. 우리 의사야, 잘 나가. 뭐냐 너네? 나 교수라고 지금 무시하냐? 교수도 연봉 세. 왜 이래? 엄마, 나도 용돈 많이 줄게. 그러니까 이제 일 그만하고 쉬어. 그래, 알겠어. 내가 자식 농사 하나는 정말 잘했네. 너네 없었으면 내가 어떻게 살았을까? 아마 이 세상에 없었을 거야. 딸들은 저를 꼭 안아줬지만 아무래도 장남은 아들이라 그런지 딸들보다는 많이 무뚝뚝하게 말해도 저보고 울지 말라고 하면서 제 어깨를 어색하게 살짝 토닥거려줬어요. 이젠 자식들 걱정 그만하고 편하게 살라면서 도우미 아주머니까지 고용해 주더라고요. 그런데 도우미 아주머니 고용했다는 얘기를 저한테 안 한 거예요. 명절 끝나고 모르는 사람이 일하러 왔다고 제 집에 찾아왔길래 처음엔 다른 집을 저희 집이라고 착각하고 잘못 찾아온 줄 알았어요. 때마침 그때 아들한테 전화가 와서 아들이 고용한 아주머니라는 걸 알게 되었죠. 제가 자식들한테 이렇게까지 호강받으며 살아도 되는 건가 싶었어요. 그날 남편 납골당 찾아가서 아이들이 벌써 저만큼 커서 호강시켜주고 있다고, 조금만 더 오래 살았으면 같이 호강받았을 텐데 뭐가 급해서 빨리 갔냐고 한탄 조금 했네요. 자식들이 성인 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대 중후반이 되어 하나둘씩 결혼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딸들은 아무래도 병원에만 온종일 붙어 있으니 자연스럽게 같은 병원 의사 남편들을 만났어요.
저를 닮아 남자 보는 눈이 좋았던 건지 사위들이 다 착하고 순하더라고요. 장모님이라고 어렵게 생각 안 하고 농담도 잘하고 애교도 많아서 저도 아들처럼 아껴주었어요. 이제 딸들은 다 시집가고 아들 결혼만 남았었는데 연애를 하는 건지 마는 건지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딸들은 전혀 걱정이 안 됐고 아들을 제일 걱정했었어요. 무뚝뚝해서 결혼도 못하고 혼자 늙을 것만 같았거든요. 그런데 왼쪽 약지 손가락에 반지가 있는 거 보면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먼저 말 꺼내면 너무 결혼하라고 보채는 것 같아서 말도 못하고 혼자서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혹여나 손가락에 반지가 사라지면 어쩌나 쓸데없는 걱정도 많이 했네요. 아들이 제 생각을 읽은 건지 드디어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다고 소개시켜준다는 거예요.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며느리가 될 아이를 맞이했어요. 어떤 며느리가 들어오든 착하기만 하면 뭐든 다 해줄 예정이었어요. 아들도 동생들 남편처럼 참하고 순해 보이는 예비 며느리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말하는 것도 어쩜 그리 이쁘게 하는지 저 아이라면 저희 아들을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아 결혼을 찬성했죠. 하지만 지금은 그때의 제 선택을 너무나도 후회하고 있어요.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아들의 결혼을 결단코 반대했을 거예요. 아들과 며느리는 결혼하고 나서 너무 잘 지내더라고요. 껌딱지처럼 붙어서 서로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 결혼한 지 4개월 정도 지났을 때쯤 며느리의 임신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아들과 제 사이가 멀어지기 시작한 건 그때부터였어요. 매일같이 연락을 하던 아들 녀석이 며느리가 임신하던 순간부터 뜸해지더라고요. 매달 주던 용돈도 끊기고 본가를 방문하는 횟수도 줄어드는 거예요. 용돈이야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 있으니 안 준다고 해서 그렇게 서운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전화는 단 1초라도 시간을 잠깐 내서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원래 안 했던 사람이라면 저도 이렇게 기다리지 않았을 거예요. 처음엔 교수 생활에다가 임신한 아내 챙기느라 바쁘나 싶었어요. 그런데 딸들과는 여전히 연락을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딸들도 아이를 낳았던 터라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딸한테 물어보는 것 같았어요. 저도 배 아파 자식들을 낳아봤고 이제껏 키워도 왔으니 저한테 물어볼 수도 있는 건데 저 나름대로 조금 서운하더라고요. 며느리의 출산일이 다 되어갈 때까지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다 손녀 낳았다는 문자 한 통 딱 받았어요. 저는 며느리가 혼자서 아이를 보는 것이 얼마나 힘든 건지 잘 아니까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이것저것 싸들고 아들네로 갔어요. 아들은 학교로 출근해서 안 보였고 며느리와 손녀만 집에 있더라고요. 어머님, 오셨어요? 괜히 이렇게 어머님 힘들게 할까봐 그동안 연락 안 드린 건데. 저 보따리에 있는 건 뭐예요? 빈손으로 오셔도 되는데 참.
우리 며느리 애 낳느라 고생 많았을 텐데 몸보신 좀 해야지. 출산하고 나서 먹으면 좋은 음식들 몇 개 쌓아봤어. 점심은 이미 먹었을 것 같고 저녁에 먹어. 진짜 감사해요. 어머님이 최고예요. 저희 엄마도 이렇게까지는 안 챙겨주셨는데 정말 잘 먹을게요. 음식이 너무 맛있어 보여요. 며느리가 제가 해준 음식을 보고 좋아하는 걸 보니 괜히 뿌듯하고 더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날 처음으로 손녀를 마주할 수 있었는데 한번 품 안에 안아보고 싶은 마음에 화장실 가서 손을 씻고 왔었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손주를 안아들고는 저더러 멀리서만 보라고 하더라고요. 손도 씻었는데 한 번만 안아보면 안 되겠냐고 하니 밖에서 온 거니 안 된다며 마치 제 몸이 병균 덩어리라는 듯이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아기라서 면역력이 약하니까 걱정되는 마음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결국 아이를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하고 멀리서만 지켜보고 집으로 돌아왔죠. 집에 도착하자마자 오랜만에 아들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저는 반가운 마음에 허겁지겁 전화를 받았는데 돌아온 건 쌀쌀맞은 아들의 목소리였어요. 엄마, 혹시 우리 집에 왔다 갔어? 왜 연락도 없이 마음대로 갔어? 우리한테 온다는 말도 없었잖아. 무슨 소리야? 나 며느라기한테 말하고 갔어. 며느라기가 와도 된다고 해서 간 건데 뭐가 문제야? 아, 됐고 앞으로 우리 집에 오는 것 좀 자제해줘. 부탁할게. 특히 내가 없을 때는 더더욱. 알겠지? 누가 들으면 내가 너네 집 매일 간 줄 알겠다. 언제는 와보라고 한 적 있었니? 나도 오늘 처음 갔어. 야, 됐다 됐어. 더러워서 안 가. 이제 속이 시원하니? 저는 화가 난 나머지 처음으로 아들에게 화내고 전화를 끊었어요. 분명 며느리한테 말하고 갔고 며느리 위해서 간 것이었는데 아들이 저러니까 너무 서운한 거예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거의 연을 끊다시피 딸들이랑만 연락하고 지냈었어요. 명절이나 제 생일 같은 가족 모임에도 아들 내외만 부르지 않았죠. 딸들은 저만 스트레스 받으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미우나 고우나 제 뱃속에서 나온 아들이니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처음으로 자기가 먼저 저한테 연락을 다 했더라고요. 저는 며느리가 평소에 연락을 안 하던 사람이니 아들한테 무슨 급한 일이라도 생긴 줄 알았어요. 며느리 네가 어쩐 일로 나한테 전화를 다 했니? 혹시 집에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야?
저희 아무 일도 없어요. 그냥 어머님 잘 지내시나 하고요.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안부 연락하는 게 그렇게 놀랄 일이에요? 다른 사람이 했으면 놀랄 일은 아니지만 너가 한 거면 놀랄 일이지. 너가 나한테 전화했던 적 한 번도 없었지 않니? 아, 제가 그랬나요? 앞으로는 전화 자주 드릴게요. 그동안 제가 애 키우느라 바빠서 연락을 못했어요. 어머님이 이해해 주세요. 며느리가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저한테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처음엔 철들어서 어른들한테 잘하기로 한 건가 했는데 지나고 보니 아니었어요. 어떻게 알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런 거였어요. 은근슬쩍 제가 가지고 있는 땅 사진을 가지고 와서는 조만간 재개발 들어가서 땅값 비싸진다는데 여기 땅 주인은 좋겠다면서 저한테 직접 땅 주인임을 확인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순진하게 여기 내 땅인데 진짜 재개발하냐고 물어봤죠. 저한테 사실 확인을 받고 나서부터 아양 떠는 게 점점 더 심해졌었어요. 지금 땅 파는 게 제일 좋다는 둥, 나중에 다시 땅값 내리면 그때 똥값이라는 둥 혼자 난리더라고요. 저는 며느리의 말이 맞는지 부동산에 찾아가니 진짜 재개발로 인해 땅값 시세가 올랐다고 하는 거예요. 시세가 떨어질 수도 있냐고 했더니 땅값도 주식이랑 비슷해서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데 당분간은 계속 상승세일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고민 끝에 땅을 팔지 않고 일단은 가지고 있기로 결정했어요. 며느리는 저희 집에 꿀 발라 놓은 사람 마냥 출근 도장 찍듯 매일 왔었어요. 처음엔 저를 시어머니로 봐주는 것 같아 좋았는데 이제 슬슬 귀찮아지더라고요. 하루 종일 옆에 앉아서 제 땅 얘기만 하는데 귀 아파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아들한테 전화하면 괜히 부부싸움만 될 것 같아서 그냥 참고 지냈어요. 아들과 싸운 후로 한 번도 연락한 적 없었는데 어느 날 아들한테 먼저 전화가 온 거예요. 엄마, 잘 지내? 오랜만에 연락하네. 사실 엄마한테 미안해서 전화할까 말까도 많이 망설였어. 근데 연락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 엄마가 돼서 아들이랑 연 끊고 잘 지냈겠니? 왜 전화했는데? 나한테 할 말이 있어서 전화한 거 아니야? 엄마 성질 급한 거 알지? 빨리 말해. 엄마, 그게 있잖아. 본가에 아직 별일 없지? 요즘 지연이가 엄마 집 자주 가? 매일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꼭 무슨 일 생길 것 같이 말하네. 그래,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요새 우리 집에 매일 오더라. 무슨 꿍꿍이 있는 게 아닌가 싶더라니까.
혹시 지연이가 엄마한테 별말 안 해? 이상한 얘기 같은 거 안 해? 재개발 중인 땅이라든지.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안 그래도 내가 너네도 모르는 땅이 하나 있거든. 걔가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 그 땅 사진을 들고 와서는 재개발해서 땅값이 올랐니 어쩌니 그러던데. 엄마, 지연이가 그 땅 팔라고 해도 절대 팔지 마. 계속 들고 있어. 그리고 어디 투자하라고 해도 절대 그러지 마. 알겠어? 저는 아들을 통해 며느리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들은 며느리와 있었던 일들을 제게 처음부터 빠짐없이 말해주더라고요. 며느리는 아들이 대학 교수니까 당연히 돈이 많은 집안의 아들일 것이라고 생각했고 저희 집안 재산을 노리고 일부러 아들한테 접근을 한 거예요. 저희가 사업이 망해서 그만둔 게 아니니까 집도 예전에 남편이랑 함께 살던 그대로일 거 아니에요. 정원 딸린 2층 집이라 며느리는 당연히 자기가 예상했던 대로 저희 집이 부자라고 생각했던 거고요. 그런데 아들은 제가 온갖 일을 해가며 고생해서 자식들을 키웠다는 것만 알지 조그만 땅 하나와 남편의 재산을 가지고 있다는 건 모르잖아요. 물론 딸들도 마찬가지고요. 며느리가 자기 친구들에게 아들을 부잣집 아들이라고 치켜세울 때마다 아들은 어머니께서 힘들게 자신들을 키웠다고 가진 게 없다고 말했다더라고요. 아들 말에 이득 볼 게 없다고 생각한 며느리는 괜히 시집살이를 빌미로 이혼을 하려고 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임신하고 제가 딸 가졌다는 이유로 자신을 구박한다고 아들에게 거짓말을 쳤다는 거예요. 아들은 보통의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을 법한 일이니 당연히 며느리 말을 믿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임신 상태에 스트레스 받으면 아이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으니 저를 멀리했고요. 그때 아들과 싸운 날 일부러 제가 상한 음식들을 가지고 와서 며느리에게 먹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계속 그런 식으로 시집살이 당하고 있다고 아들을 세뇌시켜서 아들과 제 사이를 갈라놓게 만든 거죠. 그러다 어떻게 제가 땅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돼서는 그 땅을 노리고 다시 저한테 애교 부리면서 착한 며느리인 척 해왔던 거예요. 제가 땅 가진 건 어떻게 알게 된 거냐고 했더니 아들도 그것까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도 직접 들은 것들만 제게 전해주는 거라고 했어요. 새벽에 아들이 자는 줄만 알고 거실에서 며느리가 친구한테 신나게 전화하는 걸 중간에 깬 아들이 물 마시려고 나가려다가 우연히 모든 사실을 듣게 된 거고요. 아들은 중간부터 녹음했긴 했지만 핵심 내용들은 다 녹음됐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기가 찬 게 뭐냐면 손녀도 아들의 친딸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막장 드라마도 이 정도까지 막장이진 않을 겁니다.
정말 아들의 말을 듣는 내내 저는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아들은 그동안 며느리 말만 믿고 제 가슴에 대못을 박았다며 정말 미안하다고 우는 거예요. 숨이 넘어갈 듯 우는 아들의 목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어야 하는 제 심정은 오죽했을까요? 자식은 부모를 버려도 부모는 자식을 못 버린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 말처럼 저도 부모가 돼서 어떻게 제 핏줄을 미워하겠어요. 울고 싶을 땐 울게 놔둬야 한다는 생각에 아무 말도 안 하고 다 울 때까지 기다려줬어요. 다 울었어? 울고 싶을 땐 마음껏 울어야 돼. 안 그럼 속에서 곪아. 아들아, 내일 당장 이혼 소송이랑 상간남 소송 준비해. 아직 아이 친아빠 만나고 있을 거 아니야. 응, 안 그래도 불륜 증거도 다 모아놨어, 엄마. 내가 못난 아들이라 너무 미안해. 엄마가 나를 어떻게 키웠는데 못난 모습만 보이고. 불효자라고 욕해도 돼. 나 용서 안 해도 돼. 난 벌써 다 잊었어. 괜찮아. 짐 정리하고 다시 본가로 들어와. 안 좋은 기억을 다 잊고 여기서 엄마랑 같이 새 출발하자. 알았지? 아들은 날이 밝는 대로 며느리에게 이혼 소송과 상간남 소송을 걸었어요. 거기에 의도적으로 돈을 노리고 접근한 것에 대해 사기죄로 고소도 했고요. 그리고 아들 부부가 살았던 집이 아들 명의라 며느리가 잠시 집을 비운 사이 며느리 짐을 문 밖으로 던져버리고 집 비밀번호도 바꾼 후에 저희 집으로 왔다더라고요. 아들은 지금쯤 며느리가 집에 도착했을 텐데 짐 던져놓은 거 보고 놀랄 거라고 웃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말이 끝나기 무섭게 아들 핸드폰의 진동이 끊이질 않았어요. 아들은 진동소리 시끄럽다고 휴대폰 전원을 아예 꺼버렸어요. 제가 그래도 되는 거냐고 하니 어차피 이제 남남될 사이인데 뭐 어떠냐고 하더라고요. 저랑 연 끊을 때도 느꼈고 지금도 느끼는 거지만 저희 아들은 맺고 끊음이 참 정확한 아이인 것 같아요. 아들은 며느리와 이혼하고 교수 생활을 하면서 심리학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갑자기 왜 심리학 공부를 하냐고 했더니 세뇌를 당해보니까 그냥 하고 싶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쪽으로 직업을 바꿀 생각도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였어요. 사람의 심리를 며느리처럼 나쁜 쪽으로 이용하지 않고 좋은 쪽으로 만들고 싶다고요. 저는 이제 아들이 무엇을 하든 옆에서 묵묵히 응원해 주려고 해요. 저도 이번 일 겪으면서 돈이 많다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세상에는 좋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나쁜 사람들도 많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참하고 성격 좋아 보이던 며느리가 저희 뒤통수를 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사람은 정말 속을 알 수 없는 동물이라고 하더니 그 말이 딱 맞았어요.
호빵도 열어봐야 이게 고기 호빵인지 야채 호빵인지 알 수 있듯이 사람도 속을 열어봐야 착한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 속을 어떻게 열어야 하는지가 제일 문제지만요. 세상 사는데 쉬운 게 아무것도 없다지만 인간관계만큼 어려운 것도 없을 거예요. 이 나이 먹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제가 살아온 세월에 겨우 반밖에 안 산 저희 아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저는 그저 아들이 제게 더 이상 죄책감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겉만 보면 아무렇지 않아 보이긴 하지만 속은 아마 미안함 때문에 곪아서 문드러졌을 거예요. 저희 아들 성격이라면 분명히 혼자서 그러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거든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예전보다 훨씬 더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저의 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요즘 애들 말대로 고구마 100개 정도 먹은 기분이실까요? 저처럼 막장 드라마도 이 정도는 아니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당사자인 저는 오죽할까요? 아직까지 그때 일을 생각하면 드라마를 본 기분이에요. 그래도 익명의 힘을 빌려 이곳을 대나무 숲이라고 생각하고 털어놓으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네요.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추운 겨울 가족분들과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